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대변인 임명희입니다. 라임술 접대 무죄 선고 파기, 법을 가장 우습게 보는 집단이 검찰임이 확인되었습니다. 대법원이 라임술 접대 사건에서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파기했습니다. 해괴한 접대비 계산법으로 온 국민의 조롱을 받은 검찰의 내 식구 감싸기가 제대로 망신입니다. 그나마 이번 대법원 판결로 무너진 사법 정의가 조금 체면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대법원은 청탁금지법이 단순 금액 기준만으로 판단하면 안 되며 공직자가 혜택을 받는 경위, 머문 시간 등 종합적 고려를 강조했습니다. 이번 판결을 계기로 공직자 윤리의 기준과 원칙을 제대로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처음부터 검찰이 뇌물수수가 아닌 상대적으로 접대받은 검사들에게 유리한 청탁금지법을 적용한 것도 문제였습니다. 그럼에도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은 어떤 사과도 없었고 재판 중이라는 이유로 관련 검사들에 대한 징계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법을 가장 우습게 보는 집단이 바로 대한민국 검찰입니다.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죄하십시오. 사회민주당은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하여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